너에겐 슬픈 나이테가 있었다. 고작 스물하고 몇 해를 살아온 사람이 그런 걸 이만치나 두르고 있을 줄은 몰랐다. 겉으론 여리고 가늘었지만 안을 때 느낄 수 있었다. 그 굵고 둔탁한 마음의 벽을. 얼마나 모진 날들을 계속했을까. 안아주는 내 팔이 저릿했다. 안은 손끝부터 한기가 배어왔다. 날씨는 여름인데 너만 겨울이었다. 들킬까 싶어 움츠리는 너를 더 안았다. 그렇게 한껏 팔을 펼쳐도 품에 더 안을 수 없었다. 이렇게 기를 쓰고 안아보니 굵은 나이테의 출처는 분명해졌다. 상처와 굳은 살의 반복. 그러니 이렇게 굵은 나이테를 두른 것이리라. 그러니 나이에 비해 지나치게 어른이리라. 그러니 안아줘야겠다. 내 나이로 돌아갈 수 있도록. 애 어른에서 어른은 빼고 아이로 살아갈 수 있도록. 평범하게 싸우고 화해하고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.